안녕하십니까. 저번 시간에 연결을 해서 미분의 정의했죠. 저번 시간에 미분의 정의했고 그 미분의 정의는 너무 힘들었어요. 극한 문제를 다뤄가지고 열심히 계산을 했어야 되는데 오늘은 뭐냐면 그런 계산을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좀 빨리 계산을 할까 뭐 이런 것들입니다. 그래서 복잡한 함수들도 어떻게 하면 곡선의 기울기를 빨리빨리 좀 알아볼까 그런 것들을 다루기 위해서 공식이 필요하죠. 그래서 공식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됩니다. 왜? 계산을 편리하게 도와주는데 공식이 그만큼 또 외우긴 외워야 되겠죠. 그래서 몇 가지 정리들이 있습니다. 정리 공식들을 살펴보죠. 미분법의 오늘 할 부분은 미분법의 공식입니다. 공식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정리가 있는데 거기 첫 번째, 상수는 미분하면 0이라는 겁니다. 상수는 미분하면 0이다. 왜 그러냐? x가 변화했을 때 y는